퓨리케어 삼백육십 공기청정기 클린부스터 청소하기. 클린부스터에 먼지가 쌓여 청소하기를 원하시나요? 먼저 클린부스터 청소가 가능한 모델인지 확인해주세요. 모델명 확인 방법은 제품 우측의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 또는 제품 사양 정보 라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전 생산 제품은 클린부스터 청소를 위한 안전장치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정확한 제품 정보 확인이 필요할 경우 제품 모델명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으며 엘지전자 고객 상담실에서 상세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클린부스터 청소를 원하실 경우 엘지전자 서비스를 이용해주세요. 제품 분해 청소는 유상 서비스로 진행됩니다. 제품 청소 준비 전 십자 드라이버 한 개와 롱 노즈 또는 펜치 한 개, 부드러운 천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운전을 정지하고 클린부스터가 동작을 멈춘 뒤 콘센트에서 전원 플러그를 분리하세요. 클린부스터 청소하기. 양손으로 클린부스터 커버의 아랫부분을 잡고 네 곳의 후크 고정 부위 중 후면부터 밀어 올려 분리하세요. 제품 뒤쪽에 두 곳의 그릴 고정 부분이 있습니다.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그릴 고정 나사를 풀어주세요. 그릴을 위로 열어주세요. 그릴을 열 때 구십 도 이상 열지 마세요. 그릴이 파손됩니다. 팬을 손으로 잡고 팬 고정 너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팬을 분리하세요. 처음 분리하는 경우 고정 너트가 단단히 고정되어 있으므로 공구를 사용하여 분리하세요. 부드러운 천으로 그릴과 분해된 팬의 먼지를 제거하세요. 오염이 심할 경우 물로 세척하세요. 단, 물로 세척할 시 팬을 분리하여 물로 씻고 마른 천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 후 조립하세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지 않아 제품 내부로 물이 들어가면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청소가 끝난 후 팬을 다시 팬축에 끼워 분해 반대 순서로 조립해주세요.
팬 조립 시 축에 파인 홈 부분 D컷과 팬 중심의 면 부분 D컷을 맞추어 끝까지 밀어넣어 조립하세요. 축에 파인 홈 부분과 팬 중심의 면 부분을 제대로 맞추어 제대로 끝까지 밀어 넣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팬이 정상 조립되지 않으면 조립 후 제품 떨림 및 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팬 고정 너트는 평평한 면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조립해주세요. 팬을 고정하기 위하여 팬과 고정 너트를 손으로 잡고 고정 너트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단단히 조인 후 공구를 사용하여 한 번 더 단단히 조여주세요. 그릴을 덮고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제품 후면 두 곳의 그릴 고정 부분을 나사로 조아주세요. 클린부스터 커버를 체결해주세요. 클린부스터 커버 조립 시 커버 안쪽에 프론트가 제품 전면에 위치하도록 하고 전면부터 후크를 맞추어 확실하게 고정하세요. 클린부스터 정중앙 부분과 커버 안쪽의 후크가 정상 조립되지 않으면 클린부스터 상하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커버가 정상 조립되지 않은 상태로 일정 시간이 지나면 화면에 이십이가 표시됩니다. 클린부스터 커버를 제품에 올바르게 다시 장착해주세요. 감사합니다.